안녕하십니까. 깨달음의 언덕에 이르게 하는 석일봉의 가정기도법회 부처님 말씀 법구경, 탐욕이 없으면 근심 걱정이 없어진다 하는 제이십사 호희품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여러분들 다 같이 불법승 삼보님께 귀하는 삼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귀보 양족종 귀보 욕종 기승 중중중 개정해와 현기 재원만하게 구조하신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합니다. 해정의 욕 소유욕과 자신까지 비우 신은 거룩하신 가르침이 귀합니다. 부처님 법 청정계율 진리 탐구 수행 하는 거룩하신 승가님께 귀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이십사 호희품 여러분들 교재 삼 권 삼십이 페이지를 봉행하는데요. 호의품자금인다 희능불탐욕 증무우한 호희품 이란 사람들이 많은 기쁨 추구를 금하여 탐욕을 내지 않으면 근심과 걱정이 없어진다는 것이니라. 부처님께서는 무지하고 우둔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 지혜로 무장하라. 무지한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곤경에서 빌고 매달릴 줄만 알았지 스스로 빠져나올 수가 없나니 그러한 사람은 물에 빠져도 구해달라고 빌기만 하지 스스로 헤엄쳐 나오지 못하는 사람과 같느니라. 세상은 생각보다 냉혹하나니 주변을 돌아보라. 정녕 자신이 곤경에 처했을 때 도움의 손길을 주는 사람이 몇이나 되던가. 그리고 세상은 반드시 이를 만든 사람에게 책임을 물어오라니 책임질 수 없는 일들을 마구 늘어놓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가장 빠르게 파멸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것이니라. 위도즉자순 순도즉자위 사의 취소 시위순 내욕도를 어기면 스스로 순행하는 것이요 도를 따르면 스스로 역행하는 것이니 옳은 것을 버리고 좋아하는 것 취하면 그것은 곧 애욕을 따르는 것이요 불당취수희 영망유불이 해지불견후 불의견여구 사랑하는 것 향해 가지 말고 사랑하지 않는 것 만들지 마라. 사랑하는 것 보지 못하면 근심하고 사랑하지 않는 것 보면 또한 근심하느니라. 시막조이증악 소요이제 박결자무예무 소증 그러므로 사랑을 만들지 마라. 사랑으로 말미암아 미움이 생기나니 힘이 그 결박에서 벗어난 사람 사랑할 것도 없고 미워할 것도 없느니라. 애욕과 집착에서 벗어나 도를 이루고 사랑하고 미워함에서 벗어나 마음의 결박을 풀어야 하리라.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고통의 양은 각자 자신이 짊어질 수 있는 무게만큼 지워지지만 느낌의 고통의 정도는 자신의 마음 크기에 따라 다르고 또한 그 마음에 따라 자기 인생이 또 다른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킬 수도 있으리라. 우리는 자신이 추구하는 것이 비록 뜻대로 아니 되었다 하더라도 우리는 무언가를 추구하고 노력하며 살았다는 그 하나만 해도 풍요로운 삶이 될 수 있는 것이니라. 새로 출가한 데 비구가 벚나무 밑에 앉아 좌선을 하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럽고 즐거운 것이 무엇일까 하였나니 한 사람은 한창 초목이 무성하고 꽃이 피는 봄에 들에 나가 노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라 하였으며, 한 사람은 좋은 일로 친척들끼리 술 먹으며 춤추고 노래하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라 하였고, 한 사람은 명예와 재물이 뛰어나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대로 하고 사람들 부러워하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라 고하였으며, 한 사람은 단정한 처첩들과 고운 옷을 입고 마음껏 향락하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라고 하였으나, 부처님께서는 그대들이 논한 일들은 모두 근심스럽고 두려우며 위태롭고 그릇된 길로서 편안하고 가장 즐거운 법이 아니니라. 천지만물은 봄에는 무성했다가 가을 겨울이 되면 시들어 떨어지고 친척들과의 즐거움도 반드시 헤어지며 재물과 보배는 다섯 집의 몫이 되는 것이요. 처첩들의 아름다움은 사랑과 미움의 근본이 되느니라. 범부들이 세상에 살면서 삼악도와 여덟 가지 고통이 모두 거기에서 생기는 것이니 비구는 세상을 버리고 도를 구하되 오로지 뜻을 무 위에 두어 영화와 이익을 탐하지 않고 스스로 열반을 성취하는 것이 가장 즐거운 것이니라. 애의생무 애의생외 무소애하우 하우에 사랑하고 기뻐하는 데서 근심이 생기고 사랑하고 기뻐하는 데서 두려움 생기나니 사랑하거나 기뻐할 것 없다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랴. 호악생무 호악생외 무소호악하우하외 좋아하고 즐겨하는 데서 근심이 생기고 좋아하고 즐겨하는 데서 두려움 생긴다. 좋아하거나 즐거워할 것이 없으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랴. 설사백 천겁 동안 여래를 본다 하여도 진실한 이치에 의지하지 않고 모양에 집착하여 구원받기 바란다면 생멸의 옥에 갇히고 눈이 어두워 올바른 부처님은 보지 못하리라. 모든 법 자세 헌찰하면 제 성품은 아무것도 없나니 그 생겨났다 없어지는 모양과 같이 다만 빈 이름만 말하는 것 온갖 법이 나지도 않고 온갖 법이 없어지지도 한나니 만일 이렇게 한다면 부처님이 항상 나타나리라. 부처님의 성품은 본래 공하여 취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것이니 공한 성품이 바로 부처라. 만일 온갖 법이 이런 줄을 알면 이런 사람 모든 번뇌에 물들지 않지만 범부들은 모든 법을 본다고 하면서 모양 따라 흔들리 나니 법의 모양을 알지도 못할 뿐 아니라 부처를 보지도 못하나니 부처님은 삼세를 여의고도 모든 모양 다 구족하시니 머물 데 없는 곳에 머무시며 널리 두루하여도 동하지 않아 조금도 의심이 없느니라. 탐욕생우 탐욕생외 햄모탐욕 하우 하우에 탐많은 욕심에서 근심 생기고 탐많은 욕심에서 두려움이 생기나니 만일 해탈하여 탐욕이었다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랴. 탐법 개성지성지참행신근도 위중소에 법을 탐하고 계율을 성취하고 지극히 진실하여 부끄러움을 알며 몸으로 실천함이 도에 가까우면 여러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리라. 욕태불출사정내여 신무탐매 필절유도 탐욕스런 마음을 내지 않고 바르게 생각한 뒤 비로소 말하되 마음속에 탐욕과 애욕이 없으면 반드시 생사를 끊고 건너가리라. 부처님 께서는 상두산 설법에서 비구들이여 일체는 불타고 있느니라. 눈이 불타고 있고 혹은 빛깔과 눈의 식과 눈의 부딪힘과 눈의 부딪힌 인연으로 일어나는 느낌 즐겁거나 혹은 괴롭거나 혹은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것들이 불타고 있나니 이와 같이 귀, 코, 혀, 몸 뜻도 불타고 있고 혹은 법과 뜻, 의식이 탐욕에 불로 타고 있고 성냄에 불로 타고 있고 어리석음에 불로 타고 있으며 생로병사 근식 슬픔 번민 괴로움으로 불타고 있느니라. 범부들이 세상을 살면서 지옥 아귀 축생의 삼악도와 생로병사 고와 구부독고에 별리고 원증외 오음성고의 인생 팔구를 만드는 원인은 모두 탐욕심과 좋아하고 미워하는 해욕에서 생기는 것이니 마음속에 반드시 탐욕과 해욕을 끊고 열반에 이르란 부처님의 가르침이니라. 비인구행 종원기란 진우보완 길에완 비유하면 오래전에 길을 떠났던 사람이 멀리서 무사히 돌아왔을 때 친척들 모두가 마음이 편안해져 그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것과 같나니 호행복자 종차 도비 자수복조 여친내 복된 일 행하기 좋아하는 사람 여기로부터 저 언덕에 이르러 스스로 그 복을 받아 누리는 건 마치 친족들이 와서 기뻐하는 것과 같느니라. 기종성교 금제불선근도견내 이도막친 거룩한 가르침을 쫓아 일어나 선하지 않는 일을 금하여 억제하고 도를 가까이 하며 사랑받나니 도를 떠난 이와는 친하지 말지어다. 근여불근 소주자이 근도 승천불근 다옥도를 가까이 하지 않으니 그들이 머무는 곳에 각기 각각 다르나니 도를 가까이 하면 하늘이 오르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지옥에 떨어지느니라. 우리 삶에서의 희로애락은 모두 괴로움과 번민의 근본이요 근심과 두려움의 근원으로서 먼저는 즐겁다가 나중에는 괴로운 것이고 온갖 걱정과 슬픔이 모두 다 거기서 생기는 것이니 아주 고요하여 구하는 것이 없고 말끔하여 욕심이 없이 도를 얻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니라. 모든 것은 마음에 의해 지배되고 마음을 주인으로 하여 이루어지나니 사람이 만약 더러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고 행동을 한다면 마치 괴로움이 그를 따르는 것이 바퀴가 수레를 끄는 짐승의 발 따르는 것과 같을 것이요, 깨끗한 마음으로 말을 하고 행동을 한다면 즐거움이 그를 따르는 것이 마치 그림자가 형상을 따라 떠나지 않는 것과 같느니라. 마음에 본래 있는 불성은 번뇌망상에 의해 움직이거나 더럽혀지지 않듯이 아무리 기도, 염불, 독경, 사경을 한다 해서 흐르는 구름을 멈추게 할 수는 없고 산을 무너뜨릴 수 없는 것처럼 물질이나 형상, 소리, 냄새, 맛, 감촉, 법을 바꿀 수는 없는 것이니라 했는데, 자, 이제 우리 모든 불자들이 지녀야 하는 사홍서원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중생무변 서원도 헌내무진 서원다. 법문무량 서원아 불도무상 서원성. 고통받는 모든 중생의 달길로 인도하여 가이 없는 모든 중생 맹세하고 건지리이다. 미욕이 나무명으로 집착하여 형성되는 끝이 없는 모든 번뇌 맹세하고 끊으리이다. 집착 끊는 부처 진리 사성제와 발정도와 한량 없는 모든 법문 맹세하고 배우리이다. 선악유모 극락지옥 중생 무처 생사 떠난 해가 없는 모든 불도 맹세하고 이루리이다. 석일봉의 가정기도법회 부처님 말씀의 법구경, 탐욕이 없으면 근심 걱정이 없어진다 하는 호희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